안녕하세요, 동료 개발자 그리고 미래의 architect 여러분. 우리가 만드는 소프트웨어 있잖아요. 이게 결국 데이터를 어딘가에 기록해야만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기록하는 기술, 보조기억장치의 세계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정말 느리게 빙글빙글 돌던 원판에서 시작해서 거의 뭐 빛의 속도에 가까운 반도체를 거쳐 이걸 또 묶어서 하나의 거대한 저장소로 만드는 RAID 기술까지 시스템의 그 심장부로 저랑 같이 한번 떠나보시죠.
자, 모든 건 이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열심히 짠 코드, 아니면 뭐 소중한 가족 사진 같은 데이터, 심지어 이 시스템을 부팅시키는 운영체제까지. 만약에 전원이 딱 꺼지는 순간 이 모든 게 그냥 사라져버린다면 컴퓨터라는 게 사실상 아무 쓸모가 없지 않을까요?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했던 데이터의 영속성, 이걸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 바로 오늘의 주제, 보조기억 장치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보조기억 장치의 핵심 특징은 딱 하나, 비휘발성, 그러니까 전원이 없어도 데이터를 기억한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컴퓨터 메모리 계층 구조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CPU 레지스터나 캐시, 그리고 램 같은 주기억 장치, 얘네들은 엄청나게 빠르지만 비싸고 또 전원이 꺼지면 내용물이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 보조기억 장치는 바로 이 계층 구조의 가장 아래쪽에서 속도는 좀 희생하더라도 저렴한 비용으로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영구적으로 보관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OS, 뭐 포토샵 같은 애플리케이션, 모든 파일들이 바로 여기에 저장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정말 한 시대를 풍미했고 지금도 대용량 저장 장치의 왕좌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HDD죠. HDD는 그냥 단순한 저장 장치가 아니에요. 이건 기계공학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정말 경이로운 장치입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자기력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기록하는 말 그대로 회전하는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HDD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시죠. 이야, 정말 경이로운 기계공학의 집약체입니다. 먼저 데이터가 자기 정보로 기록되는 유리나 알루미늄으로 된 원판, 바로 플래터가 보이죠? 이 플래터를 분당 7200번, 많게는 15,000번까지 회전시키는 게 스핀들 모터고요. 그 위를 정말 아슬아슬하게 날아다니는 게 헤드인데 이 헤드랑 플래터 표면 사이의 간격이 수 나노미터밖에 안 돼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보잉 747 여객기가 지상 1mm 높이로 초음속 비행하는 것과 같은 수준의 정밀도입니다. 말이 안 되죠? 이 헤드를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가 있는 위치로 정확하게 움직여주는 게 바로 actuator arm입니다. 이 모든 부품이 먼지 한 털 없이 완벽하게 조립되어야만 우리가 아는 HDD가 제대로 작동하는 거죠.
자, 데이터는 이 플래터 위에 아주 체계적인 주소 체계에 따라서 저장됩니다. 먼저 플래터는 동심원 모양의 트랙으로 나뉘고요. 각 트랙은 또 데이터를 저장하는 가장 작은 물리 단위인 섹터로 잘게 쪼개집니다.
여기까지가 물리적인 구조인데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인 실린더가 등장합니다. 이건 모든 플래터에서 같은 반지름을 가지는 트랙들을 묶은 일종의 3차원적인 집합이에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HDD에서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 actuator arm이 움직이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 실린더 구조 덕분에 arm을 딱 한 번만 움직여서 모든 플래터의 해당 트랙에 동시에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데이터 접근 효율을 극대화하는 구조인 거죠. 마지막으로 운영체제 입장에서는 이 작은 섹터들을 하나하나 관리하기가 너무 번거로우니까 여러 섹터를 묶어서 클러스터라는 논리적인 단위로 파일을 관리하게 됩니다.
HDD에서 데이터를 하나 읽어오는 과정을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볼까요? 거대한 회전 도서관에서 책을 찾는 사서 말이에요. 자, 먼저 사서, 즉 actuator arm이 올바른 책장, 트랙으로 막 달려가야겠죠? 이 시간이 바로 탐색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전체 과정에서 가장 오래 걸리는 진짜 물리적인 병목 구간이에요. 책장에 도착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이제 내가 원하는 책, 즉 섹터가 내 눈앞으로 올 때까지 그 빙글빙글 도는 책장이 멈추길 기다려야 해요. 이게 바로 회전 지연 시간이고요. 마지막으로 책을 꺼내서 내용을 쓱 읽는 시간, 이게 전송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HDD의 접근 시간이라는 건 이 세 가지 시간을 다 더한 값으로 결정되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아주 명확합니다. HDD의 성능을 최적화한다는 건 곧 탐색 시간, 다시 말해 actuator arm의 물리적인 움직임을 어떻게든 최소화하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운영체제는 디스크에 들어오는 I/O 요청들을 그냥 순서대로 처리하는 게 아니라 큐에 쌓아두고 헤드의 이동 경로를 최적화합니다. 예를 들면 엘리베이터처럼 헤드가 디스크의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으로 이동하면서 그 경로상에 있는 모든 요청을 처리하는 스캔 알고리즘 같은 거요. 아니면 한쪽으로만 이동하고 반대편으로 갈 땐 빠르게 복귀하는 cloop 같은 디스크 scheduling 알고리즘들이 바로 이런 목적으로 존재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기계적인 움직임은 명백한 물리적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알고리즘으로 최적화를 해봤자 스핀들이 돌고 arm이 움직이는 그 시간 자체를 없앨 수는 없으니까요. 바로 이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그야말로 혁명적인 전자적 해법이 등장합니다. 움직이는 부품이 전혀 없는 반도체 기반의 저장 장치, 솔리드 스테이트 드라이브, 즉 SSD의 시대가 열린 겁니다.
이 비교표를 한번 보세요. 왜 SSD가 성능이 중요한 스토리지 시장의 대세가 됐는지 아주 명확하게 알 수 있죠. HDD가 기계적으로 윙윙거리면서 움직이는 동안 SSD는 그냥 전자적으로 데이터를 처리합니다. 탐색 시간이나 회전 지연 시간 같은 개념 자체가 아예 없어요. 덕분에 속도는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고 떨어뜨려도 괜찮을 만큼 충격에도 강하고 전력 소모도 훨씬 적습니다.
SSD의 심장은 바로 플래시 메모리입니다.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대용량 데이터를 순차적으로 쓰는데 유리해서 우리가 쓰는 SSD나 USB 메모리에 주로 쓰이는 게 NAND 플래시이고요. 코드 실행처럼 바이트 단위로 빠르게 아무데나 접근하는 데 유리해서 펌웨어나 바이오스에 쓰이는 게 NOR 플래시입니다. 이들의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가 바로 셀인데요. 이걸 아주 작은 방에 전자를 가두는 floating gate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전자가 갇혀 있으면 0, 비어 있으면 1, 이런 식으로 전기적인 상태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비휘발성으로, 그러니까 전원이 꺼져도 날아가지 않게 저장하는 원리입니다.
이 셀 기술의 진화는 사실 집적도와의 싸움이었어요. 초창기 SLC는 셀 하나에 전자가 있거나 없거나 딱 두 가지 상태로 1비트를 저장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빠르고 내구성도 제일 좋았죠. 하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서 셀 하나에 가두는 전자의 양을 아주 세밀하게 조절해서 여러 단계의 전압 레벨을 구분하게 됩니다. MLC는 4개 레벨로 2비트, TLC는 8개 레벨로 3비트, QLC는 16개 레벨로 4비트를 저장하는 식이죠. 이렇게 하니까 용량과 비용 효율은 정말 극대화되는데 이 미세한 전압 레벨을 읽고 쓰려면 더 많은 시간과 정밀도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속도가 느려지고 셀의 마모도 빨라져서 수명이 줄어드는 아주 명백한 트레이드오프가 발생합니다. 자, 이게 바로 SSD가 마주한 첫 번째 큰 도전 과제입니다. 플래시 메모리 셀은 데이터를 쓰고 지울 때마다 물리적으로 아주 미세하게 마모가 돼요. 즉, 영원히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정해진 수명이 있다는 뜻이죠. 만약에 특정 셀에만 데이터 쓰기 작업이 계속 집중된다면 그 부분만 먼저 망가져서 SSD 전체를 못 쓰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바로 SSD 컨트롤러의 핵심 역할 중 하나인 웨어 레벨링 기술입니다. 마치 자동차 타이어의 위치를 주기적으로 바꿔서 골고루 닳게 해주는 것과 똑같아요. 컨트롤러가 각각의 셀이 얼마나 지워지고 쓰였는지를 계속 추적해서 쓰기 작업을 가장 적게 사용된 셀에 골고루 분산시켜주는 거죠. 이걸 통해서 특정 셀만 집중적으로 닳아 없어지는 걸 막고 SSD 전체의 수명을 극대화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기술입니다. 두 번째 도전 과제는 SSD의 좀 독특한 쓰기 삭제 방식에서 나옵니다. SSD는 데이터를 페이지라는 작은 단위로 읽고 쓸 수는 있어요. 그런데 데이터를 지울 때는 이 페이지보다 훨씬 더 큰 단위인 블록 전체를 한꺼번에 지워야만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페이지 하나에 있는 데이터 딱 하나만 수정하고 싶어도 그 페이지가 속한 블록 전체의 유효한 데이터를 임시 공간에다 다 복사해놓고 블록 전체를 싹 지운 다음에 아까 복사해둔 데이터랑 수정된 데이터를 합쳐서 다시 써야 한다는 거예요. 이 복잡한 읽기, 수정, 쓰기 과정 때문에 쓰기 속도가 느려지는 쓰기 증폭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운영체제와 SSD가 서로 소통하는 약속이 바로 트림 명령어입니다. 사용자가 파일을 휴지통에 버리고 비우면 운영체제는 트림 명령을 통해서 SSD에게 "야, 이 데이터 블록은 이제 쓸모 없어졌어" 라고 알려주는 거죠. 그럼 SSD 컨트롤러는 이 정보를 받아뒀다가 우리가 컴퓨터로 다른 작업을 하지 않을 때, 즉 유휴 시간에 미리 해당 블록을 깨끗하게 지워놓는 garbage collection을 수행합니다. 덕분에 나중에 진짜 쓰기 요청이 딱 들어왔을 때는 지우는 과정 없이 바로 쓸 수 있게 되어서 SSD의 성능 저하를 막고 최상의 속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개별 드라이브의 기술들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디스크 하나가 제공하는 성능이나 안정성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있잖아요. 이제 관점을 시스템 레벨로 한번 확장해 보죠. 여러 개의 디스크를 하나로 묶어서 마치 하나의 거대한 논리적 드라이브처럼 사용하는 기술, 바로 RAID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RAID 제로, 스트라이핑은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오직 속도만을 위한 구성입니다. 데이터를 아주 잘게 쪼개서 여러 디스크에 동시에 나눠서 저장하는 방식이죠. 이걸 비유하자면 두 명의 작가가 한 권의 책을 쓰는데 한 명은 홀수 페이지만 쓰고 다른 한 명은 짝수 페이지만 동시에 쓰는 거예요. 당연히 작업 속도는 2배가 되겠죠. 만약 디스크 4개를 쓰면 이론상으로는 4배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디스크 하나만 고장나도 데이터의 일부가 날아가서 전체 데이터를 그냥 다 잃게 된다는 겁니다. 안정성은 정말 1도 고려되지 않은 방식이죠.
정반대로 RAID 1 미러링은 오직 안정성만을 위한 구성입니다. 두 개의 디스크에 완전히 똑같은 데이터를 복사해서 저장하는 거예요. 마치 마법의 깃펜이 두루마리 두 개에 동시에 똑같은 글을 쓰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의 디스크가 완전히 고장나도 다른 디스크에 원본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사라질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전체 디스크 용량의 딱 절반밖에 사용하지 못한다는 아주 명백한 단점이 있습니다.
성능과 안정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 등장한 개념이 바로 패리티입니다. 패리티는 원본 데이터들로부터 계산된 일종의 복구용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흔하게 쓰이는 XOR 연산을 예로 들어볼게요. 데이터 A와 데이터 B를 XOR 연산해서 패리티 P를 만듭니다. 수식으로 보면 A 플러스 B는 P죠. 만약에 데이터 B가 담긴 디스크가 고장났다고 해볼게요. 그럼 남아있는 데이터 A와 패리티 P를 다시 XOR 연산하는 겁니다. A 플러스 P를 하면 신기하게도 B가 완벽하게 복원돼요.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해서 전체 데이터를 다 복제하지 않고도 데이터 유실을 막는 겁니다.
이 parity를 아주 잘 활용한 대표 주자가 바로 RAID 5입니다. 데이터를 스트라이핑하면서 이 패리티 정보를 여러 디스크에 골고루 분산해서 저장해요. 덕분에 디스크 하나가 고장나도 데이터 복구가 가능하고 용량 효율도 꽤 좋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쓸 때마다 기존 데이터와 기존 parity를 읽고 새로운 parity를 계산해서 다시 써야 하는 과정 때문에 쓰기 페널티가 발생해서 쓰기 성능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RAID 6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서로 다른 두 개의 parity를 저장합니다. 그래서 디스크가 무려 두 개나 동시에 고장나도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는 훨씬 높은 안정성을 제공하죠. 물론 쓰기 페널티는 더 커지고요. 마지막으로 RAID 10은 먼저 RAID 1 mirror 쌍을 여러 개 만들고 이 쌍들을 다시 RAID 0로 묶어서 스트라이핑하는 방식입니다. RAID 1의 안정성과 RAID 0의 성능을 모두 가져오지만 용량 효율은 RAID 1처럼 50%에 불과해서 비용이 가장 비싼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가 바로 오늘 내용의 핵심 요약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을 설계할 때 어떤 RAID 레벨을 선택할지는 결국 우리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최고 성능이 필요하다면 RAID 0, 절대적인 데이터 안정성이 최우선이라면 RAID 1, 성능과 안정성, 그리고 비용의 균형을 원한다면 RAID 5, 더 높은 안정성이 필요하다면 RAID 6, 그리고 비용은 상관없으니 최고의 성능과 안정성을 모두 원한다면 RAID 10을 선택하게 되겠죠? 각 레벨의 강점과 약점, 그리고 몇 개의 디스크 고장까지 버틸 수 있는지 이 고장 허용 범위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모든 논의는 이 한 문장으로 귀결됩니다. 어떤 종류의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또 그것들을 어떻게 배열로 구성할 것인가. 이건 단순히 부품을 고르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시스템의 성능, 안정성, 그리고 확장성 전체를 좌우하는 매우 근본적인 아키텍처 설계의 일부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기계식 HDD에서부터 지능형 RAID 시스템까지 보조기억장치의 핵심 기술들을 아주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기술은 절대 멈추지 않죠. NVMe 같은 프로토콜이 storage의 지연 시간을 거의 없애버리고 소프트웨어 정의 storage가 이 모든 복잡함을 추상화해버릴 때 우리 시스템의 성능을 가로막는 다음 병목은 과연 어디가 될까요? CPU와 메모리일까요? 아니면 네트워크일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